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웹툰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웹툰은 남다른 콘텐츠로 이 흐름을 주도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웹툰 산업의 미래를 더욱 밝게 비춰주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웹툰은 그 자체만으로도 매력적인 콘텐츠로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는 분야입니다. 게다가 영화나 드라마, 애니메이션이나 굿즈 등 제2의 사업으로 확장될 수 있어서 최근 웹툰에 도전하시는 분들이 많아졌는데요. 저희 기업은 이러한 웹툰 제작을 주력으로 하고 있는 곳으로 대중적인 콘텐츠를 제작하며 인재를 육성 발굴하고 있습니다.
작가들의 열정과 도전 정신을 기반으로 웹툰을 전문 제작하고 있는 이곳. 웹툰을 서비스하는 주요 사이트들과 파트너 관계를 맺어 보다 수월한 납품을 보장하고 체계적인 업무 프로세스를 통해 많은 독자들을 보유한 웹툰을 서비스하고 있다.
웹툰 제작 업무는 크게 작화팀, 채색팀, 배경팀으로 구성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제작 역량이 10이라고 한다면 함께 있을 때 20, 30까지 도달할 수 있다고 생각하며 각각의 팀들이 맡은 분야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웹툰의 경우 컷수가 많기 때문에 배경 역시 무시할 수가 없는데, 이들은 배경을 전문으로 그리는 전문가들을 통해 더 현실감 있는 배경을 완성하고 있다. 이처럼 분업화된 시스템을 바탕으로 다양한 웹툰을 서비스하고 있는데, 대표적인 창작물로 N사 포털에 게재되어 이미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작품이 있다.
저희 대표 작품은 판타지물로 게임 속 내용들이 현실이 되면서 모험을 펼치는 소설 원작의 노블 웹툰인데요. 차별화된 퀄리티와 개성 넘치는 캐릭터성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K포털의 프로게이머 페이커를 소재로 한 게임 웹툰도 연재 중에 있고요. 올 하반기에는 현재 인기리 연재 중인 소설을 웹툰화하여 다수 런칭할 예정입니다.
차별화된 기획으로 시작해 완성되는 이들의 웹툰. 이들은 앞으로도 웹툰 분야에서 선두기업이라는 명성을 이어가기 위해 인재 양성과 발굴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
저희는 새로운 인재를 발굴하고 양성하는 과정에서 경력이나 학벌, 전공에 상관없이 만화에 관심이 많고 꾸준히 노력하시는 작가분들을 위주로 채용하고 있습니다. 기획부터 연재까지 웹툰 하나를 제작하는 일이 꽤 고된 만큼 작가분들께서 필요로 하시는 환경적인 지원도 지속적으로 늘려나갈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받는 웹툰을 완성하기까지 이들은 참신한 작품을 기획하고 그 기획대로 이미지를 구현하는 작업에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다. 그 덕에 설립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웹툰 시장에서 이미 나름의 인지도를 얻었으며 앞으로 진행될 이들의 다음 프로젝트에 큰 관심들이 몰리고 있다.
기획과 창작, 마케팅, 이 모든 것은 사람을 통해 진행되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사람이 중요한 업종이죠. 때문에 웹툰에 대한 해박한 지식을 보유하고 있는 저희 작가진들이 기업의 가장 큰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전문 작가들이 최대한 편하게 작업하실 수 있도록 저희는 앞으로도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국가 지원 정책 등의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인들을 매료시킬 국내 웹툰들. 이들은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들의 웹툰이 읽혀지는 것을 목표로 창작의 열기를 이어가며 글로벌 무대에 웹툰 강소기업으로 자리 잡고 있다.
저희 기업은 현재 진행하고 있는 그리고 앞으로 진행할 웹툰 프로젝트들을 성공적으로 런칭하기 위해 다양한 기업과 작가분들과 함께 다방면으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저희가 선보이는 모든 작품들이 국내와 더불어 세계 시장에서도 인정을 받으며 더 많은 독자층을 확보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있는 힘껏 크게 휘두르는 야구 배트와 같이 웹툰 작가들이 도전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는 이들 기업. 새로운 시도와 노력으로 웹툰 독자들 중심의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며 웹툰 시장의 올바른 성장 문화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